짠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리쎄오입니다. 네. 6월에 촬영한 운동 영상 이제 올리네요. 6월에 촬영한 운동 영상인데, 팔운동 했고요. 그간 너무 바쁘고 영상 편집할 시간도 없고 그래서 조금 늦었습니다. 네. 자, 팔운동. 첫 번째 운동은 이제 케이블 운동이고, 푸시다운하고 이제 컬 같이 하는 운동입니다. 요거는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 겸 해가지고 팔 운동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운동이에요. 스트레칭 하듯이 워밍업이죠. 그리고 이제 요 케이블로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 가끔 이렇게 바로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로프로 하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 스트랩을 사용해서 운동하는 거를 가장 좋아합니다. 정확하게. 역시나 지난 운동 영상에서도 그랬듯 요번에도 슈퍼세트로 운동을 진행하고 있고요. 푸시다운 3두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컬 운동. 무게는 세트마다 조금씩 올려주면서 하는 편이고, 같은 무게로 쭉 가지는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올려서 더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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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리는 편입니다. 이제 요 케이블 운동 하다 보면은 약간 뭔가 욕심이 생겨. 케이블 운동에 좋은 거는 당겨주는 힘이 있잖아요. 일단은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는 접고 놓을 때 그냥 놓아지는데, 얘는 이제 버티면서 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운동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무게를 무겁게도 하죠. 근데 이제 무게를 많이 올리면 아무래도 자세가 좀 흐트러질 수는 있는데, 제가 운동하는 방식은 약간 자세가 흐트러지더라도 무게를 쳐야 할 때는 약간 치는 편, 무게를. 지금 같은 경우도 컬 할 때 이렇게 팔꿈치를 몸에다가 붙여놓고 운동하는 게 좋은데, 저기 있는 리쎄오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팔꿈치가 벌어지죠. 무거워서 그래요, 무거워서. 근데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. 그 다음에 EZ bar 운동, 이것도 슈퍼 세트로 약간 이두 그리고 삼두 운동을 같이 해줍니다. 일단은 이거는 워밍업 없이 본 세트 바로 운동을 하고 있고, 서서 이두 운동하고 누워서 슈퍼 세트로 하고 있습니다. 되게 몸이 되게 하얗죠. 지금은 6월달 영상이다 보니까 와, 벌써 3개월이 넘었네요. 3개월 전 영상을 이제 올리다니. EZ bar로 운동하는 이제 그 익스텐션 운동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90도로 하지 않고 뒤로 더 제껴서 자극이 더 많이 오게끔, 그러니까 자극보다는 뭔가 자극점이 좀 더 넓게 오게끔 운동을 하는 편이라서. 그리고 지난 영상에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, 약간 무게를 칠 때는 좀 반동을 이용해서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반동을 쓰지 말아라 이렇게 운동을 알려주죠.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. 근데 저는 반동을 써서라도 약간 이제 내가 무게를 칠 수 있으면 좋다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엄청 하얗네요. 무게를 조금 더 올려줍니다. 무게가 올라가니까 약간 반동을 더 쓰게 되죠. 삼두 운동도 해주고, 생각보다 약간 개수를 좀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팔 운동을 해도 약간 운동을 굉장히 좀 오래 하는 편이에요, 제가. 운동 시간이 길어. 똑같이 무게 되게 무거워 보이죠. 이제 저렇게 반동을 쓰더라도 수축해주고 이완할 때 버텨주고 약간 이런 운동법을 추구하는 편이라서 접어주고 그리고 쉴 때 좀 버텨주고. 저는 지금 딱 요 운동 루틴이 제 몸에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따라하면 좋겠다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 좋다. 이게 이제 운동하는 영상 그대로를 찍었기 때문에 같이 운동하면서 이렇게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서. 자, 그 다음에 덤벨 해머 curl. 덤벨 해머 curl 같은 경우는 이두의 장두죠. 단두, 장두 이렇게 있잖아요. 보면은 쉽게 말해서 이 알통의 길이를 키우는 운동이 이 해머 curl 운동이에요. 이제 주먹이 요 방향으로 내리는, 이렇게 말고 이렇게, 요렇게. 그래서 이제 바로 앞전에 EZ bar로 이렇게 인클라인을 운동을 했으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펌핑감을 올려주는.
요것도 사람마다 이렇게 접는 각도가 조금 다르긴 하거든요. 이 앞쪽으로, 몸 앞쪽으로 접는 분도 계시고, 요렇게도 하는 분이 계시는데, 그러니까 이게 맞다, 이게 맞다 이렇진 않고, 제가 볼 때는 내가 요쪽이 조금 내가 키우고 싶은 그 부위에 따라서 접어주는 방향을 이렇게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팔을 바꿔주면 알통의 위치가 좀 바뀌거든요. 접을 때 요렇게, 나는 여기를 키우겠다 그러면 이 방향으로 하고, 나는 여기를 키우겠다 이 방향? 요런 느낌으로. 근데 골고루 해주는 게 제일 좋겠죠. 덤벨 해머 컬 같은 경우도 무게를 좀 치는 편인데, 무게를 많이 올려서 할 때는 좀 스탠딩으로 해서 반동을 더 확실하게 쓰는 편이에요. 자꾸 누가 반동 쓰지 말라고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는 반동을 확실하게 쓴다. 그때는 아무래도 체지방이 있는 때라 그런지 80kg가 넘었네요. 지금은 80kg가 안 됩니다. 무게가 무거우니까 약간 중량을 자막에 나오듯이 당당하게 중량을 이제 할 때는 당당하게 반동을 쓴다. 근데 무거워 보이네요. 컨디션 되게 좋을 때는 한 24kg까지도 들긴 하는데, 그 다음에는 cable overhead triceps extension. 근데 이게 이 제목이 맞는지는 모르겠네. 진짜. 틀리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운동 이름은 잘 몰라요. 운동 이름을 잘 모르고 그냥 운동은 되게 오래 했는데 운동 이름을 몰라. 컬 이런 것도 사실 그런 말을 잘 안 써봤는데, 삼두 운동이죠. 이거는 삼두 운동. 요게 좋은 이유가 약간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트레칭 하듯이 여기가 당겨지는 느낌으로 할 수 있어서 되게 좋고, 네. 삼두 운동 했으니까 다시 이두 운동, 알통 운동, seated dumbbell curl이라고 하는데, 요거는 일단 내가 다룰 수 있는 무게, 이제 완전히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는 무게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방식은 등받이를 약간 뒤로 제껴놓고 방금 이제 자막에 나오는 것처럼 팔각도 이제 팔을 떨어뜨릴 때 약간 지면과 90도를 맞춰가지고 완전히 떨어뜨려 주는 느낌으로 이완을 시켜주고, 접을 때는 약간 꽉 반동을 꽉 접어주는 느낌. 요 운동이 좋은 거는 이렇게 이두의 요 안쪽 부분 있죠? 이 안쪽 요 선 라인, 어깨선과 이두의 요 라인, 요쪽에 이제 자극이 잘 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알통을 만들 때 요 부분 만들기가 되게 좋은 운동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어릴 때는 알통이 모양이 안 나와서 알통은 있는 팔은 두껍다고 하는데 이 알통이 없는 거야. 그냥 콩긋한 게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떤 프로 선수가 운동을 하는 걸 보고 따라했는데 조금 좋아지더라고, 몸이. 등받이는 뒤로 이렇게 기울여서 하고, 다리 발바닥 요 밑에 보시면은 요 밑에는 덤벨 같은 거를 한 7kg짜리 위에 올려놓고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몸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하는 게 좀 편해요. 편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. 좀 무거워 보이죠? 요거는 반동을 잘 줄 수가 없어. 이제 속도감을 올리면은 모를까, 속도감 없이 저렇게 천천히 저런 템포로 하면은 오롯이 힘으로 접어야 하기 때문에, 아무튼 요 운동이 굉장히 좋습니다.
그래서 요것도 triceps extension이라는 운동인 것 같은데, 어쨌든 이것도 삼두 운동이고, 이 운동 명칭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만약에 틀리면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처음부터 되게 무겁게 하는 편인데, 여기 이제 원판이 양쪽에 20kg씩 낀 거거든요. 일단 이 운동 방법은 잘못하면 가슴에 약간 자극이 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가 이 삼두에 자극이 오게끔 하는 위치를 잘 잡아야 되거든요. 잘 찾아야 돼. 약간 저 같은 경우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좁게 그립을 잡고, 이 봉이 있죠? 봉이 딱 요 턱 바로 밑에 쪽으로 오게 요렇게 밀어주는 느낌. 요렇게. 그리고 고개는 이렇게 대지 말고 들고, 턱은 당겨주고, 요렇게 밀어주는 느낌. 요렇게. 이게 팔 붙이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접었다가 피는 느낌으로 하면은 삼두에 자극이 엄청 많이 옵니다. 그래서 요 운동은 중량을 많이 다룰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삼두의 크기를 약간 다룬다는 느낌으로 꽉, 꽉. 많이 무거운 상태죠. 양쪽에 20kg, 20kg 두 장씩 꼈으니까. 자, 이제 마지막 운동인가? 마지막 운동이네요. 일단 머신으로 이제 마무리 해주는데, 약간 워밍업 느낌으로 천천히 자극 위주로 운동을 해주죠. 무게 조금 올리고 집중해서 자극 위주로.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세트는 약간 드랍 세트로 마무리를 하는 편인데, 지금 이제 시작된 겁니다. 드랍 세트. 기구가 막 움직여요. 기구가 드랍 세트. 드랍 세트는 사실 근데 드랍 세트 파트너가 있으면은 진짜 좋은데, 없는 경우는 이렇게 혼자서 외롭게.
네. 이런 식으로 무게 내리고 바로 접고, 바로 접고, 바로 무게 내리고 또 바로 시작. 이런 식으로 휴식 없이 바로 드롭 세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팔운동 영상 되게 오랜만에 올렸고, 네, 너무 늦었습니다. 일단은 지금 밀린 영상이 되게 많은데 얼른 편집해가지고, 저는 편집자가 없기 때문에 좀 늦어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